하고 싶어요. 나 너무 재밌어요.
요즘 나는 학교를 못 가요. 엄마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친구들을 못 만나요. 세상이 아파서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목소리가 아주 잘 어울리네. 요즘 나는 교회 못 가요. 아빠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그래도 나는 예배할래요. 어디서든 예배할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요즘 나는 학교를 못 가요. 엄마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친구들을 못 만나요. 세상이 아파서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
지훈이 2절 혼자 해볼 수 있겠어요? 한번 불러봐요. 아빠가 조금씩 도와줄게요. 셋, 넷. 요즘 나는
교회를 못 가요.
아빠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그래도 나는 예배할래요.
어디서든 예배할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불편해?
하는 게 많아.
됐어요?
몰라요.
<laughs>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1월 셋째 주, 1월 세 번째 주일날 우리 선택이라는 주제로
가정예배.
가정예배, 아빠와 딸하고 아빠하고 같이 그림책으로 드리는 딸아 그 예배.
예배.
<laughs>
딸아 그 예배.
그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시작하니까 기도해야겠죠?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야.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 가족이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기로 했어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족은 아니잖아.
온 가족은 아니죠. 네, 오늘의 책은 이겁니다. 저번 주에 광고했던 대로 좀 이상한 사람들.
광고? 무슨 광고?
아빠가 영상으로 보여줬어요. 이번 주에는, 세 번째 주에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책을 나눌 거예요.
날 너무 멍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줄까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누르면 됐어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내가 자꾸 떨어질라.
그래요. 이 책은 누가 썼을까요?
미겔 탕코지음 대영 아니 경 올김 옴김
옴김. 그래서 미겔 탕고라는 분이, 선생님이 이걸 탕코라는 분이 썼고요.
탕코
정혜경이라는 분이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다시 바꿔서 썼어요. 그게 뭐라 그래요? 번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올김 옴김.
우리나라 말로 바꿔 써줬다. 그래서 옮김이라고 써준 거예요.
이게 사실 영어나 스페인어였어.
그랬을 것 같아요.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아빠도 모르겠어. 스페인. 우와, 스페인 사람이었대. 어떻게 알았어? 아빠가 가르쳐준 적도 없는데? 이름만 보고 대충 한 거야? 오, 스페인 사람이래.
아니, 내가 아까 스페인어로 말했나?
미겔 탕코라는 선생님이 스페인 분이래. 정혜경은 어느 나라 사람이게?
한국.
아, 정답.
정답이죠.
네, 좀 이상한 사람들.
한국 아니면 누가 이걸 바꿨었겠어요?
좀 이상한 사람들, 이렇게 책을 읽을 때는 책 표지를 보고, 내용을 아직 안 봤죠. 표지를 보고 생각해 보는 거야. 이건 무슨 책일까? 시온이는 이상한 사람 본 적 있어요? 이상한 사람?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아빠가 제일 이상해요. <laughs>
<laughs> 아빠가 뭐가 이상해요?
없어요.
어?
없어.
<laughs> 아빠 노리려고 했는데 없네, 이상한 게? 어?
아빠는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뭐 있는데요? <laughs> 생각만 해도 웃겨? 뭐 있는데요?
그러니
뭐 있는데요? 생각해봐. 아빠는 뭐가 이상한가? 이상한 사람.
쪼꼬바.
어? 어? <laughs> 뭐 생각, 뭐라는 거야?
<laughs> 쪼꼬바퀴.
<laughs> 뭐라는 거야?
쪼꼬바퀴.
초코바퀴가 뭐야? 너 이상한데? <laughs> 너 입이 이상한데 초코바퀴? 이게 뭐야?
쪼꼬바퀴.
<laughs>
난 쪼꼬바퀴입니다.
초코바퀴입니까? 이상한 사람.
<laughs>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 세상에 있나 봐.
근데 손이 왜 이렇게 작아요?
아니, 그림을 그렇게 귀엽게 그린 것 같아. 손이 좀 작아서 이상해 보이나? 또 이상한 사람 누가 있어요?
빗자루에 털이 없네. 말이 있네.
빗자루 말 탄 것처럼 그런 거잖아.
아, 그건 아니. 아, 다른 사람은 없네요.
이상한 사람은 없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읽어봅니다. 좀 이상한 사람들.
아빠가
미겔 탕코 작가가 그렸고요.
나 조금 생각난 것 같아. 어제도 아빠는 검은색 옷을 입었어요.
그래서 이상해?
그런데 오늘은 또 검은색 옷을 입었어요.
검은색 옷을 또 입으면 이상한 거야?
네.
<laughs>
조금밖에는 그렇다고 생각해.
쪼꼬빠끼.
<laughs>
<laughs> 쪼꼬빠끼 이상한 사람.
에이?
좀 이상한 사람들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아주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이 데모 같은 거 밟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지.
거예요.
세상에 보통 사람들은 개미가 밟히든 안 밟히든 그냥 지나다니기 바쁜데, 세상에 좀 이상한 사람들은 아주 작은 개미를 위해서도 조심조심 간대요. 좀 이상하지? 좀 이상하네. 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혼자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으면 곧바로 알아챈대요. 이게 무슨 말이야? 그림에 뭘 어떻게 나와 있는데? 혼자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으면, 혼자라고 느끼는 이가 있다면 곧바로 알아채요. 이 그림에서 혼자 있는 이가 누구야?
혼자라면
강아지가, 다른 강아지들은 다 같이 이렇게 놀고 있는데 혼자라고 느끼는 강아지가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아래챘어요.
알아채서 가서 쓰담쓰담 돌봐주지, 맞지?
그럼 그다음 표정이 쭉 내려가죠.
다른 사람들은, 다른 동물들은 자기들끼리
아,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친구들끼리 노느라 바쁜데 얘는 좀 기분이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안 좋아.
안 좋아서 힘들어 보이지. 그러니까 아저씨가 가서 어떻게 해줬어요?
도와주네요.
도와주네요. 좀 이상하네. 혼자라고 느끼는 이가 있으니 알아차리고 바로 도와주네. 또 세상에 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자기 편이 졌을 때에도 상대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준대요. 이게 무슨 말이야?
축구하다 자기가 좋아하는 편이 졌는데 다른 편한테 환호성 질러는.
그러니까 시온이 유치원에서 피구했을 때 시온이 지니까 서운했어요? 안 서운했어요?
나 어쩔 땐 두 번이나 이겼어.
졌을 때는 기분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안 좋았죠.
안 좋았죠. 그 안 좋으면은 다른 편을 축하해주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근데 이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은 자기 편이 졌는데 상대팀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네. 이상한 사람이네.
이 사람만 옷이 좀 다른데.
여기 눈에 띄게 하려고 이 사람만 이상한 사람. 다 파란색 입었잖아.
양말이
이상한 사람이 세상에 여기에도 좀 이상한 사람이 있대요. 가끔은 그저 자기들을 위해서 음악을 연주합니다. 즐거우면 그만이래요. 음악을 연주하는데 사람이 별로 안 보여요. 그런데도 우리가 즐겁다고 계속 연주하는 사람이 있대요. 좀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좀 이상하네.
안 이상한데요.
어?
자기가 좋으면 그냥 계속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사람들은 사람 많은데 유명해지는데 가서 연주하고 그러는데 좀 이상한 사람들은 자기 좋으면 그만이라고 연주한대. 시온이도 그래요? 시온이도 그래요? 연주하는 거 쉽지 않잖아, 맞지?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런데요. 또 좀 이상한 사람도 어떻게 하냐면 괜히 길 가다가도 다른 사람을 보면 다른 사람 웃기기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길 가다가 이렇게 딱 하면은 안 웃겨? <laughs> 다른 사람
내가 이걸 해볼게요. 붕어 싸고요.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 웃기기를 좋아한대요.
붕어 싸고.
또 세상에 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나무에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이래요. 다른 사람은 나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재밌게 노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지?
나물로.
나무를 참 고마워하고 사랑하는 것 같아. 좀 이상하네.
아니요.
안 이상해요? 오, 춤을 이해돼요?
안 이해돼요.
우와. 그럼 여기도 보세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아무 때고 그냥 춤을 춘대. 부끄러워하지 않는데. 내가 즐거우니까. 좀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오.
내가 생각한 것 중에 셋은 다 이해되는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또 이 다정한 사람들은 항상 다른 길을 선택한대. 신기하지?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굳이 그 길로 안 가도 돼. 이 길로 가도 돼. 그래서 이렇게 간대. 다른 길을 선택한대.
네.
예.
잠시만.
다른 사람이 여기, 나 여기로 빨리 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다 가고 싶은 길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굳이 그렇게 안 쫓아가도 된대. 좀 이상하지?
아니요.
안 이상해요?
왜냐면 자기가 여기 서면 다른 사람들이 계속 뒤에서 좀 늦게 가요. 아닌가?
그래서 다른 길을 가는 건가?
난 이 중에서 넷, 다섯은 지금 잠시만요.
안 이상해 보여?
나는 이 사람은
개인미를 생각하는 사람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요.
오, 안 이상해요.
그리고 이 사람은
혼자 있는 일을 돌봐주는 사람 이상해, 안 이상해?
하나도 안 이상해요.
하나도 안 이상해요? 또 그러면 다른 팀을 축하해주는 사람 이상해, 안 안 이상해?
다음엔 이 사람 안, 그 다음은 뭐예요?
그래? 그러면 혼자서 즐거우니까 음악을 하는 사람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이것도요.
다른 사람 웃기는 사람 안 이상해요? 나무를 고마워하는 사람 안 이상해요? 그러면 혼자 춤을 출 수 있는 사람 안 이상해요? 오, 다른 길을 선택하는 사람 안 이상해요?
자기 좋은 좋. 양보를 하니까 네.
안 이상해요?
왜냐면 양보를 하잖아요.
오, 그럼 손을 잡고 걷는 걸 좋아한대요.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다들 그냥 혼자 걸어가기 바쁜데 우리는 손잡고 예쁘게 사랑하면서 걸어갑시다 이런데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왜냐면
아니죠.
손을 놓고 걸어가면 다른 자리에 다른 자리로 같이 못 앉을 수가 있어요.
그냥 그렇지.
길을 잃거나.
같이 다니는 게 좋지. 식물을 사랑하고 잘 보살펴준대요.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다른 사람의 발자국을 하나하나 걸으면서 걷기도 한대요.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뭐요?
다른 사람의 발자국을 하나하나 밟으면서 걷기도 한대요. 이 사람은 수상인명구조라고 써져 있네. 수상인명구조가 뭐예요?
물에서 빠진 사람을 봐요.
도와주는 거지. 물에서 빠진 사람 도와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누가 위험에 처했는지 안 처했는지 잘 돌봐줘야 되겠지? 찾아봐야 되겠지? 그래서 이 사람은 다른 사람 발자국을 쫓아가면서 이 사람은 잘 있나 저 사람은 잘 있나 확인해 보는 거래.
응?
피곤하겠다.
하나도 안 이상해요.
아니, 이상하진 않은 거네. 또
이건 뭐야?
길을 쓰는 사람이네. 길을 청소하면 웃으면서 길을 청소하네.
좀 이상하지요?
웃으면서 길을 청소해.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요.
안 이상해요?
청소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잖아요.
좋을 수도 있죠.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들. 눈을 크게 뜬 채로, 눈을 크게 뜨고 꿈을 꾸는 사람이 뭐야?
눈을 크게 뜨고 하는 사람들은 얜 진짜 말을 타고 가지 않는데 어른도 아닌데 어른이라 그리고 게다가 말을 크게 진짜로 그리죠. 그래서 꿈을 꾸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진짜 말을 안 타고 있는데도 이 친구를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짜 말 탄 사람처럼 그린 거지?
응? 난 그런 말 안 했는데.
그럼 무슨 말이야?
난 모르겠네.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 이 사람 말하는 건데, 파란 옷을 입은 사람을 이때까지 계속 말했잖아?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꾼대. 이게 무슨 말일까요?
혹시 이런 거 아닐까요? 얘가 만약에 진짜 말을 타고 있다면
진짜 말을 타고 있을 거라고
그걸 상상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꿈을 꾸는 거지? 상상하는 거지? 그래서 눈을 크게 떴다는 건 뭐야? 진짜 말인지 가짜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가짜 말인 줄 알면서도 꿈을 진짜 말로 상상할 수 있는 사람.
진짜 말로. 네네, 맞아.
그래서 좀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저도 좀
진짜 말이 아닌데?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상상할 수 있나, 시온이도?
제발요.
알았어.
제발 넘겨요.
이제 끝이야. 다른 이의 행복을 함께 기뻐하는 사람. 이거는 시온이 좀 이상하겠다.
에?
시온이 아빠랑 낚시하고 이러면은 아빠가 잡으면 시온이 못 잡으면 시온이 같이 기뻐해줘요, 안 기뻐해줘요? <laughs> 근데 다른 사람의 행복을 이 친구가 엄청 큰 물고기를 잡고 이 아저씨는 작은 물고기를 잡았어. 그런데 이 아저씨가 이 친구를 함께 기뻐해줬대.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시온이가 이상한 건가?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대요. 세상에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많으면, 봐봐, 여기도 다 파란색이지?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참 많으면 이 세상은 더 좋은 세상이 될 것 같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상하다는 말이야, 훌륭하다는 말이야?
훌륭하다는 말 같아.
훌륭하다. 좀 이상해서 훌륭하다. 그런 말이에요. 좀 이상한 사람들, 좀 훌륭한 사람들이 있대요. 성경책에도
또박 띠끼
성경책에도
응?
이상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너 이상한 사람 알 것 같은데 성경에 이상한 사람 누가 있어요?
요나.
요나. 오! 또 이상한 사람 누구 있어요?
여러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 오늘 여호수아. 시온이 여호수아 알아요, 몰라요?
알긴 아는데 이야기를 까먹었어.
이야기를 까먹었죠. 아빠 읽어줄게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24장 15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이고요. 아빠가 또 하품이야. 이제 끝났다고? <laughs> 아빠가 읽어볼게요. 시온이가 같이 읽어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저번 주에도 같이 읽었잖아. 같이 읽어봅시다. 아니야, 일부러 도망가면 안 돼. 여기 읽어봅시다. 시작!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 말씀.
15절 말씀.
아멘.
아멘. 새번역.
새번역 성경이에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설교 내용이에요. 무슨 설교냐면 여호수아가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도움 속에서
여호수아랑 모세라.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잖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했죠?
아, 맞다. 그때 좀 잘못했지.
애굽에서 어떻게 했죠? 나왔어요? 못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서 출애굽이라고 하는 거.
할 얘기가 있는데요. 이상할 때가 딱 한 번은 있죠.
뭐가 있었는데요?
근데 혹시 아론 알죠? 아론?
아론.
다 한 번씩 다 불주.
<laughs>
그건 다 똑같아. 다 한 번이야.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여호수아인데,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사람들한테 설교를 했어요. 뭐라고 설교를 했는 줄 알아요?
또꼬띠.
또 꽃띠끼라고 설교를 하지 않았지.
<laughs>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때까지 우리를 돌봐주셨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도 돌봐주셨고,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도, 광야, 사막에서 물이 없을 때 돌봐주셨고, 물을 주셨고, 밥이 없을 때
광야? 밥이 없을 때, 특별한 실사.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고기 아니에요?
메추라기가 고기지. 우리가 사람들에게 쫓길 때 하나님이 이제까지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가나안 땅도 주시려고 해요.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거예요. 당신들도 그렇게 하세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해요. 그러니 제가 먼저 하나님을 믿고 우리 집안이 먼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 마지막 설교를 여호수아가 했어요.
근데 나 왜 다른 생각만 하지?
무슨 생각하고 있어?
진로 생각.
<laughs> 그러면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laughs> 설교하는 거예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한다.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고.
빠우, 빠우, 빠우.
그러면 또 다시 한다. 여호수아가 마지막 설교를 했어요.
아, 다이, 다이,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고.
다이. <laughs> 다이, 다이, 다이. 아빠 이 영상 엄청 많이 보겠는데요.
너
아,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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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아, 다이.
뜨억 소리 듣고 싶어서 너 계속 이러는 거지.
응?
뜨억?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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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laughs> 이제 합니다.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설교를 했어요. 하나님이 이제까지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우리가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우리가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알아요. 그러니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이상하더라도 <clears throat> 저는 하나님을 믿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 라는 마지막 설교를 여호수아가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오히려 세상이 더 아름답고 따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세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좀 이상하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오늘 책에서처럼 있는 거예요. 시훈이 오늘 좀 이상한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나쁜 사람이었어요?
훌륭했어요. 두구두구 두두.
가장 기억에 남는 훌륭한 좀 이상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한 명만 생각해. 누구였어요?
두 명만.
그래, 그럼 두 명 이야기해봐.
아니, 한번 세 명?
아니, 한 명만 이야기해봐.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한 명. 누구예요? <clears throat>
개미를 사랑.
개미를, 작은 개미들을 생각해주는 사람이,
그리고 식물은 식물 두 개니까 식물은 됐고, 식물은 됐고.
아빠는 어떤 사람이 훌륭했냐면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이 훌륭해 보였어요. 왠 줄 알아요? 눈을 크게 뜨고 아직은 어려운 줄 알면서도 꿈을 꿀 수 있는 사람이니까 훌륭한 사람 같아요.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있으면 세상이 더 좋아지고 행복해질 수 있대요. 시온이도 그런 사람 될 수 있겠어요?
네.
그런 사람이 되기를,
난 그런 사람은 생각도 못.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시온이가 졌을 때도 웃어줄 수 있고, 이긴 사람을 축하해 줄 수 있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눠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 거 힘들어해도 예배도 잘 드려보고, 찬양 율동도 열심히 하고,
뽀로로로로로
<laughs> 아빠랑 같이 그림책도 열심히 읽는 우리 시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뽀로로로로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끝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번 주는 무릎 꿇더니 오늘은 안 하는 거야? 오늘도 한 번만 무릎 꿇어. <laughs> 기도하게.
알았어요.
이제 끝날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좀 이상한 사람이라 불릴지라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더 당당하고 멋지고 다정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코가 간지러워서 울었어요.
<laughs> 그래요.
기도하는 중에.
잘했어요. 오늘 이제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인사합시다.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